카트라이더 서버 1등 아이디 접속해보겠습니다. 와, 서버 1등 계정. 나 살면서 서버 1등 계정은 처음 들어가봐. 이야. 아니 일단 레벨이 존나 압도적이다. 아니 제 카트 레벨이요 55. 아니 개지린다. 심지어 59만 루찌. 근데 이게 그러니까 어떤 기준에서 서버 1등이냐면은 지금 이 카트라이더 이 멀티모드에 들어가면 스피드전 1등 계정이거든요. 근데 이게 지금 등급전 상세가 보면은 이게 지금 그랜드마스터 1tier야. 그리고 보면은 여기 상위 0% 그냥 1위에요. 1위. 얘가 지금 총 경기 수가 6866판. 뭐 스쿼드는 960. 와, 게임 1위를 3471번 했대. 그리고 3위 이상을 5906번 했대. 근데 그 와중에 retire를 또 12번밖에 안 됐었는데 이거는 뭐 튕겨서 그러거나 그러겠지. 그러니까 게임을 그냥 졸라 많이 한 거예요 그냥. 근데 어찌됐든 오늘 이 녹화 영상 당일 1등 계정은 이거다. 아니 원래는 이 계정을 왜 들어왔냐면은 아니 차가 왜 이렇게 많아? 아니 뭐야 이거? 아 나는 처음 보는 차들도 있어. 1등 계정은 확실히 다르네. 아 그래서 원래 뭘 타러 왔냐면은 저는 오늘 이걸 타러 왔어요. 폭스요. 이거 폭스 어떻게 얻는 거죠? 금화 2를 달성하면 주는 보상이야 이게. 나는 뭐 평생 못 얻긴 하겠네. 아 이거야. 아 여기서 폭스를 주는구나. 그러면은 지금 이 카트바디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서버에 하나 둘 셋 딱 이렇게 4명뿐이네. 한번 타봅시다. 이게 이렇게 한 106 나오거든? 근데 뭐 110도 나와. 110 초반 나와. 얇게 뜨면. 그죠? 한 110 초반? 이 정도면? 이렇게 되면 한 100 후반까지 떨어지는데 얇게 뜨면은 110 초반까지 나와요. 근데 생각보다 얘가 그렇게 빠른 스타일은 아니다. 감속이 그렇게 좋진 않아 솔직히 말하면. 투드립 갈게요. 투드립. 투드립은 또 탄력 괜찮네 생각보다. 투드립 탄력이 은근 나빼되네. 120 초반? 진짜 아니 뭐 이렇게 느끼는 거지만 구라가 아니고 핑크베놈이 개사기다. 근데 원드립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막 감속 안 좋게 느껴지는데 생각보다 투드립 할 때 이 끝에서 탄력이 그래도 억지로 얘가 들어가려고 하는 것 같아. 근데 차체 밸런스는 되게 괜찮다. 안정성이. 톡톡이 한번 해볼까? 톡톡이가 잘 들어가네? 아 얘 근데 괜찮다 차. 톡톡이 들어가는 거 마음에 든다. 얘 드립감이. 아 드립감 되게 좋네. 260에? 근데 내세울 게 드립감인가? 아니 괜찮아. 아니 생각보다 드립감 나 너무 상타치야. 한번 달려는 봐야지 그래도. 근데 얘가 밸런스형이네. 속도형이었으면 또 괜찮았을 텐데. 아니요 아니요, 이거 차는 얻을 수가 없어요. 얻고 싶어도. 예, 못 얻어요.
얘가 딱 느낌이 딱 그 느낌이네. 진짜 되게 안전한 버스트 느낌 나네. 차 무게 밸런스 딱 잡혀있는. 와, 근데 드립감 되게 좋다, 이 차. 뭐야? 아니, 드립감 개부드러워. 아, 그 보이는구나. 느껴져요? 그러니까 이게 막 핑크베놈 살짝 거칠거든? 업사이드 다운 막 날카롭고? 근데 얘 되게 괜찮네? 얘 장점은 진짜 명확하고 너무 뚜렷해. 근데 그게 여러분들도 아마 느껴질 것 같아요, 보면. 그냥 극강의 부드러움 and 조금 무게 밸런스 완전 베스트 and 드립감 개좋음, 이거밖에 없어 솔직히 장점이. 우리가 알다시피 감속은 우리가 봤잖아요. 좋지 않거든요 솔직히 말하면. 뭐 디자인적으로 까고 싶어도 디자인적으로 깔 게 없고, 뭐 차 크기를 까고 싶은데 이 정도 차 크기면 그냥 평균 그 자체거든. 그러니까 남들이 타기에도 무리가 없을 정도의 크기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은 또 선수들끼리 친선을 할 때는 핑크베놈을 안 타니까 다 업사이드 다운 탄단 말이야. 업사이드 다운이 차가 되게 작잖아요. 그래서 얘가 좀 크다고 느껴질 수 있거든? 내가 업사이드 다운 타고 와가지고. 근데 뭐 부담 없어, 이 정도 차 크기. 그리고 내가 대회 때 버스트를 탔어가지고 저 버스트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와, 진짜 괜찮은데 아쉬운 거는 감속 너무 아쉽다. 아니, 안전성도 되게 좋은데. 접지 보소. 아, 차 타기 편하다. 근데 밸런스 압도적이다. 차 존나 큰데? 드립 잘못 들어갔어. 아, 이게 타다 보니까 느껴지네. 6대4다, 6대4. 뒤에 무게가 6이다. 확실하다 이건. 5대5까지 나올 줄 알았는데 5대5까지는 안 나올 것 같아. 근데 이게 요즘 이렇게 생긴 차들의 그 느낌이 뭐라 해야 되지? 왜 이렇게 원작 웬티스 같은지 모르겠어. 크로노스 비슷하기도 하다. 그니까 요즘에 좀 이렇게 나오는 차량들이 있잖아. 이게 디자인 때문에 그런 건지 뭐 때문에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, 아, 드립감이 진짜 뭔가 멘티스 같으면서 크로노스 같아.
그러니까 앞에 성질은 뭔가 앞에 이 드립감 성질은 나는 계속 안으로 들어갈 거야 이러고 있는데 뒷바퀴는 아니야 나 바깥으로 빠져나가야 돼 이런 느낌이거든? 근데 멘티스가 딱 그래. 그러니까 앞에는 안쪽으로 빨려 들어가려고 하는데 뒤에는 안쪽으로 들어가는 걸 거부한단 말이야. 그러니까 딱 그런, 요즘에 근데 이런 차들이 다 이런 느낌인 것 같아. 그러니까 드립감을 다 배제한 게 진짜 핑크베놈이에요. 그 업사이드 다운이랑 핑크베놈만큼은 앞뒤 밸런스 딱 5대5 잡히고, 얘처럼 앞에는 막 안으로 들어가야지 뒤에는 아 바깥으로 빠져야지, 그러니까 이런 성향이 아예 없어. 근데 요즘 나오는 차들이 보면은 진짜 성향이 너무 독특해. 그래서 타기 진짜 어려워. 나는 개인적으로 멘티스 같은 차를 되게 선호하지 않는 사람 중에 한 명이라 전 그 드립감이 너무 싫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안으로 들어가질 때가 있어가지고, 근데 심지어 뒷바퀴는 나를 거부하고 있어가지고, 난 멘티스나 크로노스 같은 드립감 개 싫어하는데, 아니 어쩔 수 없이 탔어야 됐지. 근데 그것도 마찬가지잖아. 보면은 파라곤이 밸런스 진짜 완전 비율 5대5잖아. 뭐 앞으로 들어가려는 성질, 뒤로 빠지려는 성질 아예 1도 없이 그냥 네가 타고 싶은 대로 타라 이런 느낌? 자기 성향 하나도 안 드러내면서. 근데 나는 진짜 그런 느낌의 카트바디를 되게 좋아한단 말이야. 그리고 실제로 파라곤을 타면서도 되게 많이 우승했고. 그러니까 이게 타면서 느껴지는 거는 드립감 되게 좋고 부드러운데 이 차의 성향이 너무 뚜렷해서 이런 느낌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하겠지만 살짝 호불호 있을 법하긴 해. 근데 정말 다행인 건 여기서 카트바디가 크기가 컸으면은 살짝 이질감 들었긴 했을 것 같은데, 그나마 다행인 건 얘가 차가 안 커가지고 커버가 된다? 근데 차 컸으면 좀 타기 힘들었을 것 같긴 해요. 이거는 근데 이런 차들은 호불호가 안 나뉠 것 같아요. 왠 줄 알아? 이거 서버에 4대밖에 없어. 이거 타려면 그랜드마스터 2 찍어야 돼요. 그러니까 이건 그런 느낌인 거지. 님 폭스 없음? 나 폭스 있음. 어디서 얻음? 나 서버 랭킹 1위임. 그래서 받음. 이거 말고는 없어 솔직히. 그렇다고 막 아우 씨 폭스 부럽다 이게 아니고 아우 좀 신기하네. 드리프트에 폭스가 있었어? 그러니까 이런 느낌? 그리고 뭐 그냥 그런 거 있잖아. 저 사람 말이 맞아. 계정 가치를 올려주는 느낌? 뭐 다만 말했던 것처럼 차가 이 정도 디자인이면 나쁘진 않잖아요. 솔직히 뭐 이런 거보단 낫잖아. 솔직히 근데 이게 언제 풀릴지 저도 모르겠어요. 그래도 한 번쯤은 궁금하니까 타볼 수는 있겠지. 근데 뭐 내 아이디엔 굳이 없어도 된다. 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